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중년의 활력을 책임지는 채널 활기찬 중년의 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메이트 지연입니다. <laughs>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뱃살 정체기를 돌파하기 위한 인터벌 트레이닝에 대해 알아봤죠?
네, 맞아요. 저도 알려주신 대로 일주일에 한번 도전해봤는데 정말 심장이 터질 것처럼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운동 중간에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현기증이 살짝 나는 느낌이었어요. 아, 이게 말로만 듣던 봉크인가 싶더라고요. 또 운동 끝나고 나니 허기가 져서 저도 모르게 과자 봉지를 뜯고 말았습니다. <laughs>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바로 그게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주제입니다. 자동차도 기름 없이 달릴 수 없듯이 우리 몸도 달리기 전후에 어떤 연료를 넣어주냐에 따라 성능과 회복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연료가 부족한 차는 엔진을 갉아먹으면서 달리게 되죠. 우리 몸도 똑같아요. 연료가 없으면 소중한 근육을 태우게 됩니다. 오늘은 달리기 삼십 분 전 이것, 운동 후 저것, 에너지와 회복을 위한 완벽 식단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와, 식단 정말 중요하죠. 특히 달리기 전에 먹는 건 잘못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뛰는 내내 고생할 것 같아 걱정이에요.
정확해요. 그래서 달리기 전 식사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언제, 그리고 무엇을. 언제는 달리기 시작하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우리 몸이 음식을 소화시켜 에너지로 전환할 시간을 주는 거죠. 너무 직전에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되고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 그럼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바로 소화가 잘 되는 단순 탄수화물입니다. 우리 근육과 간에는 글리코겐이라는 비상에너지 창고가 있어요. 달리기 전 간단한 탄수화물 섭취는 이 창고를 가득 채워서 운동 중에 힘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소화가 잘 되는 이에요. 지방이나 단백질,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소화 시간이 길어서 달리는 동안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어요.
아하, 그럼 달리기 전에 먹으면 좋은 이것, 구체적인 예시를 좀 더 알려주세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바나나입니다. 에너지 효율의 왕이죠. 그 외에도 작은 고구마 한 개, 꿀이나 잼을 살짝 바른 식빵 한 쪽도 아주 좋습니다. 시간이 정말 없다면 오렌지 주스 한 잔이나 건포도 같은 말린 과일 한 줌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달리기 직전에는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 양배추 같은 고섬유질 채소, 우유 같은 유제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수분 섭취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뛰기 직전에 마시면 출렁거릴 것 같은데요.
좋은 지적이에요. 수분은 미리 보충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 시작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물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 미리 마셔두면 우리 몸이 수분을 흡수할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되어 운동 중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운동이 끝났습니다. 땀 흘리고 난 뒤에는 뭘 먹어야 할까요?
운동 후 식사는 더 중요해요. 바로 회복을 위한 골든타임을 잡아야 하거든요. 운동이 끝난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는 우리 몸의 세포가 영양분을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는 기회의 창이 열리는 시간이에요. 이때 제대로 된 영양소를 공급해줘야 근손실을 막고 피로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 창문을 놓치면 회복이 더뎌지고 다음날 근육통도 더 심해지죠.
골든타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그럼 운동 후에 먹어야 할 저것의 정체는 뭔가요?
바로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후에는 단백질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큰 오해입니다. 고갈된 에너지 창고를 채워주는 탄수화물이 없다면 우리 몸은 섭취한 단백질을 근육 회복이 아닌 에너지원으로 먼저 써버려요. 그래서 보통 탄수화물과 단백질 비율을 삼 대 일 또는 사 대 일로 맞춰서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탄수화물이 단백질의 흡수를 돕는 거군요. 조합해서 먹을 수 있는 좋은 예시 좀 더 알려주세요.
가장 간편하고 완벽한 회복 음료는 바로 초코우유입니다. <laughs> 탄수화물과 단백질 비율이 이상적이죠. 그리고 두유 한 팩과 바나나 한 개 또는 삶은 계란과 고구마 또 아주 좋은 조합이에요. 제대로 된 식사를 하신다면 흰쌀밥과 기름기 없는 닭가슴살찜 또는 저희가 예전에 다뤘던 그릭 요거트에 과일과 견과류를 곁들여 먹는 것도 훌륭한 회복 식단이 됩니다.
그런데 살 빼려고 달리는데 운동 전후에 또 먹어야 하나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아침 공복 달리기가 지방 연소에 좋다는 말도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물론 삼십 분 내외의 가벼운 조깅 정도라면 공복에 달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인터벌처럼 강도 높은 훈련을 하거나 한 시간 이상 길게 달릴 때는 연료 없이 차를 모는 것과 같아요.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 무리하면 현기증이나 부상의 위험이 커지고 앞서 말했듯이 우리 몸은 지방이 아닌 소중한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근손실이 오는 거죠.
건강하게 살을 빼려면 똑똑하게 먹어서 운동의 질을 높이고 근육량을 지켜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군요.
맞습니다. 굶고 하는 운동은 단기적으로는 체중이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살이 더 쉽게 찌는 체질을 만들 수 있어요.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걸 배웠네요. 정리하자면 달리기 삼십 분 한 시간 전에는 바나나 같은 간단한 탄수화물로 에너지를 채우고 달리기 끝난 후 한 시간 이내는 초코우유 같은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해 회복을 도와라. 이거군요.
완벽합니다. 운동은 달리는 그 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달리기 전 그리고 달린 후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그 운동의 성패가 갈립니다.
이렇게 잘 챙겨 드시면 다음날 피로도 훨씬 덜하고 더 즐겁게 달리기를 이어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제 과자 봉지 대신 바나나와 초코우유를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다음 십일 편에서는 이렇게 잘 먹고 운동하는데도 왜 피곤할까? 운동하는데도 매일 피곤한 이유? 수면의 질을 이 배 높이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운동과 회복의 마지막 퍼즐, 수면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민수.
그리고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